가요?
응. 아, 다리 뭐야?
오, 맞다.
가능성을 봤어요?
이건 가야지. 꿀땅일까요?
시간 보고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이거지.
오,
몇 초예요?
지금 6, 5, 4, 3.
안 돼!
머리통, 머리통. 그래, 그쪽에서. 좀만 힘내. 아, 다 왔다.
몇 초야?
4, 3, 2, 1. 목덜미 눌러. 회오리 해봐. 아, 그 하트 쪽 눌러야, 몸통 눌러야겠다. 2, 1. 팔이 걸려있네, 저.
일단
좀만 더, 좀만 더 힘내. 아, 발도 걸려있네.
이렇게 누를까?
어.
이렇게?
응. 아랫도리가 눌리게.
됐다.
<laughs>
됐어. 멀리 있는 거. 내 몸.
안 닿지 않을까?
아니다?
안 닿지 않을까?
탔잖아.
해봐.
이렇게?
자,
왼쪽에서?
고무에 걸리게. 아, 다 왔다. 치면 그냥 툭 치면 되겠다.
근데 그게
끝에서, 그쪽, 그쪽.
진짜 제발.
괜찮아, 다 왔어.
심지어 하나 남았죠?
얘도 되겠다. <laughs> 지옥 시작. 이게 뭐야, 대체.
귀여운데? 몸을 한번 잡아볼까?
네.
그냥 머리 뒤집기가 할 공간이 아니야.
우와. 뽑는다?
응.
저 하얀 애 이쁘다. 목에
핑크뮬리 같네. 우와.
꼬리?
아니, 아니.
아니, 몸?
흑당.
아. 아.
와우.
꼬리를 잡아볼까, 이렇게?
응.
에잇.
4, 3.
어?
뒤에 걸렸다. 좋다, 좋다. 힘내. 아! 아!
아유, 얘 안. 이쯤. 뭐가 지금.
아! 너무 아깝다.
근데 약간 좋은 방법이었지. 랜덤이었나? 살짝 여기. 아니야, 이쪽이어야 돼. 귀를 잡으려면? 제발.
꼬리가 걸렸구나.
아, 안 닿아, 집게가. 몇 초야?
7, 6.
그냥 잡자.
몸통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렇게. 근데 엄청 잘.
<laughs> 눌러봐. 이게 거의 되나, 여기? 아!
아니!
아! 다행이다. 너무 커도 문제구나.
예쁘다. 귀엽네. 굉장히 머리를 잡아볼게요.
응. 좋다.
그지?
딱이다.
이거지?
아!
아.
긁힐라나? 어쩔 수 없어. 코랑 사이를 끌어야겠구만.
이렇게?
망했다.
아니야. 미안해.
내가 볼게. 응.
그래. 아니야. 그냥 머리?
몇 초 남았어요?
4, 3, 2, 1.
이거 코만 딱 한 발만 걸어도 되겠다, 그치? 더 오른쪽? 아, 그냥 한 발로 해.
여기?
응. 응. 와우. 와우. 징징이. 첫 징징이.
징징이다.
과연 뒤집을까? 그냥 바로?
이거 밀어봐.
아, 안 밀리네. 아, 안 돼! 뒤집어, 뒤집어.
제발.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에바야, 에바야. 에바야, 좀만 힘내, 좀만 힘내, 좀만 힘내.
드디어. 까봐요?
해볼까? 미쳤다.
자. 곰인가? 곰.
한번 해볼게요.
네. 오.
응, 끌땅이 맞는 거야.
한 번 더 끌까?
응. 집에 가자.
잘해, 이제. 어?
머리가 올라왔으니 뒤집기가 되겠지?
한 번 더 끌어?
한 번 더 끌어볼까?
그래. 아! 어? 뒤집기?
응. 아, 근데 고리가 그쪽에 빠져갖고
괜찮아. 와, 됐다, 이제.
안 되는구만.
와!
살려줘. 아, 이게 이럴 줄 알았어.
와우. 와우. 잘해, 이제. 짱이야.
집에 가자. 좋아.
어때?
그거지. 이번엔 또 뒤집기.
또 뒤집어?
어.
엉덩이가 될까?
어.
아, 안 된다. 됐지?
자. 아니요, 이거 그거는 좀 아닌데?
안 되네. 엉덩이 안 잡힌다. 끌다, 끌다.
그래.
혀에 끼자, 이렇게.
좋아. 오, 헤드셋 들어갔다. 아주 조금 마셔요. <laughs> 머리만 잡아봐.
조금이요? 머리만? 그냥 집게가.
오, 차라리 낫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
그냥 굉장히 무겁던데? 해봐.
조금 조정했어.
오케이. 또 엉덩이야?
안 되는구나.
머리, 머리? 4. 어! 오! 다급한 글. 어? 에? 안 돼!
자, 이어서 해주세요.
나 망쳐도 돼요?
응. 7, 6, 5, 4.
아, 큰일 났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와! 헤드셋을 껴?
네?
헤드셋을 껴?
그래도 돼요, 뭐.
그니까,
발 걸린다.
근데 발이 걸리는데 조절이 너무 어려워. 그니까 약간 이렇게.
와우, 우와.
아, 아!
해보세요.
네.
아우, 끼었다.
응? 그냥 여기서 누르자, 그냥.
그래. 눌리나?
약간 이쯤?
다행이다.
얘 해볼게요.
에? 좋아.
뒤집기.
좋아. 오, 호호호. 이거 찍었어요.
잘했어요. 어때요?
또 뒤집어.
어?
걸렸다.
아, 이건 해야 돼.
<laughs> 3, 2, 1. 그냥 눌러.
망했어. 망했어요.
자, 그 상태에서 밀자.
누르자고?
밀자, 밀자.
아.
좀만 더.
눌러?
어. 야, 임마, 내려와. 안 되겠다.
얇게 잡아볼게.
네. 아.
너무 얇았나? 응?
어?
아, 진짜 너무해.
진짜 저 택이 너무 변수다.
어떡할까?
제발.
어떻게 이거? 택을 이렇게 쓸어?
어, 좀 더 왼쪽. 오케이. 좋아.
짱이야.
다행이야. 다 만져봐.
어? 이건 되겠다, 그치?
이건 해야지.
이건 해야지.
될까, 근데? 와우.
얼굴 보여주세요. 가자. 아, 근데 닿는 게 많이 없긴 해. 얘가 최선인 것 같은데?
그래?
일단 여기서
어, 뭐야?
꼬리?
머리?
머리? 머리가 근데 이게 다야.
근데 그쯤에서 잡아도 땡겨오지 않을까?
그래?
바로 놓진 않는 것 같던데.
조금 출구 쪽에서?
제발. 어, 좋다, 좋다.
아, 네, 어떻게 집게가 이렇게?
괜찮아. 응. 아이고.
아, 최대한 여기를 잡아볼게.
몸통을 잡아보자.
이렇게? 근데 얘가
그 머리 쪽에 최대한 가깝게.
이렇게?
응. 와.
이건 된다. 이렇게 해볼게.
향기 나는 건가 보다. 그지?
어디가 닮았죠?
밝은 것만.
누런 거.
아, 근데 얘 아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
근데 될 것 같기도 해. 두 개로만 잘 잡으면.
그지?
응. 아!
망했다. 어, 뭐야?
오! 오!
아, 끼면 되는 건가?
근데 일단 그냥 해도. <laughs> 약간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놔줘. 와. 좋아.
이거지.
와우. 왼쪽 발로 밀어봐, 왼쪽 발. 안 되는구나. 예. 와. 제가 보여드릴게요.
그거지. 그거지.
예.
좋아.
아!
어, 좀만 더. 아.
몇 초예요?
7, 6, 5, 4. 그냥 잡아야겠다. 왜?
몸을 자꾸 뒤집을걸. 맞아, 진짜 맞아. 왜냐면 해보고 싶은 잡는 법이 있었어. 도박 중독품 같아?
아니? <laughs> 어? 아, 아깝다.
또 걸렸어.
다시 흔들어.
아, 진짜 너무한다. <clears throat> 진짜 제대로 잡아볼게.
네. 좋아. 아, 좋아.
뽑아, 뽑아!
흔들어봐. <laughs>
몇 초야?
7, 6, 5, 4, 3. 와! 크게 뒤집어보자.
머리를 잡고?
응.
어?
그냥 잡아버리네.
이제?
응. 이제?
아니면 몸? 아니야.
안 된다.
5, 3, 2.
뒤로 갔네.
어? 어?
고리 걸렸다.
헐. 이제 몸 잡고 뒤질게요.
자, 해보세요.
삥 돌게요.
네. 그거지. 5, 4, 3, 2, 1. 와우.
기회도 안 썼어. 안 돼.
잘했어.
고마워요. 이거 뭐야?